누가복음 17장 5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겠느냐? 함께 읽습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예, 평안하시죠? 예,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우리 조금 전에 읽었던 17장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거기 책에 보면 이런 책이 있는데요. 1998년도에 앵구스 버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스코틀랜드 사람이었는데 이제 짐바브웨에 이사를 와서 그곳에 정착을 하고 이 농부로서 이렇게 일을 했는데 그게 잘 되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그 가운데 이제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엄청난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아프리카 전역에 비가 오지 않는 그 기근이 발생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앵구스 북한이라는 사람은 이제 믿음으로 감자를 심습니다. 이런 감자는 가뭄 때도 잘 나긴 나죠, 그죠? 예, 그 가뭄을 잘 견디지만 온 아프리카, 남아공, 짐바브웨, 남미비아 이 지역에서 비가 오지 않아가지고 너무 힘들 때 이제 이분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면서 믿음을 고백하고, 그리고 우리가 대대적으로 회개를 해야 된다 하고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분명히 도우실 것이다 하는 그 말씀으로 그 남아공에 있는 그 대스타디움을 빌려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회개의 기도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기도를 했는데 비가 여전히 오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북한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직접 이제 그 감자 씨를 뿌리기 시작을 합니다. 1년이 돼도 이제 비가 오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 사람이 나중에 1년 후에 그 감자를 이제 파게 돼요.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데 그때 이 감자 농사가 얼마나 잘 됐는지 엄청난 감자들을 캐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그 감자를 보면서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면 믿음은 이 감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Faith Like Potato라는 그 책을 발간을 했어요. 그리고 바로 그것이 이제 2006년도에 영화로 이제 개봉이 상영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보면 좀 비슷한 말이 나와요. 여기 보면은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그 질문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무엇을 여러분들은 더해주기를 원하시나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싶은 것도 참 많은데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무언가 열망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더 많이 일하고 싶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더 많은 은혜와 기적들을 보고 싶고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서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그런 열망들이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조금 그런 이것은 모두에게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이것이 늦어지게 되고 참 힘들어질 때 우리 속에 이런 질문이 들죠. 나에게 믿음이 부족한 것은 아닌가? 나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나에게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이게 무엇인가가 믿음의 이 모든 삶이 제대로 작동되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런 그 의구심을 우리가 가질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뿐 아니라 사실 제가 설교하는 저 자신도 때로는 제가 미래의 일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우리의 사역을 바라보면서 현재 저의 모습을 보면서 모든 것이 지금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지, 모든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제대로 가고 있는지 이런 의구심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오늘 제자들도 아마 그런 의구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질문한 것이 뭐냐면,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달라 하는 것입니다. 무언가 우리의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에 뭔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제자들이 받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답을 하신 그 답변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뭐라고 돼 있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만약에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여러분, 참 너무나도 놀라운 말씀이죠. 이 보면 이 뽕나무는 굉장히 뿌리가 깊이 이렇게 박힌 그 나무예요. 그런데 이 뽕나무 뿌리가 뽑힌다라는 것은 굉장히 힘든 것입니다. 하지만 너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서 바다에 던져져라, 심겨져라 해도 이것이 그대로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대체로 여기에서 이제 주목하는 것은 뭐냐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겨자씨 한 알 만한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이 제자들에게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우리가 궁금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우리가 볼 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으로 이렇게 번역을 하게 되면 여러분, 이것은 어떤 믿음의 사이즈를 얘기하는 것이죠. 믿음의 크기와 믿음의 작고 크고를 얘기하는 것인데, 아니면 이것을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희가 만약에 너에게 겨자씨와 같은 믿음이 너에게 있다면 이라고 번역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것은 하나의 믿음의 크기와 작고 크기의 사이즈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 우리의 믿음이 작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고 무엇인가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이 제대로 작동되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이런 마음이 들 때 예수님께서 이 믿음은 믿음의 사이즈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본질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답변하는 것으로 이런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 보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If 이제 faith like라고 말하는 거예요. Faith like potatoes가 아니라 faith like a mustard seed라고 말하는 것이죠. 너의 믿음이 이 겨자씨와 같은 믿음이라면, 아니면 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앵거스 부칸이라는 사람이 믿음은 이러한 감자와 같은 것입니다. 감자 같은 믿음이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겨자씨와 같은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이 겨자씨는 그 속에 비록 아주 작고 지극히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그 속에 여러분 무엇이 있는 것입니까? 그 속에 생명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 보면 히브리서 11장 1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무엇이라겠어요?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분명한 증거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지 못해요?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첫째 뭡니까? 그가 계신 것과 또 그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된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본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성경에 보면 믿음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참 많이 있어요. 이런 그 마가복음 9장 23절에서 24절에 보면 한 아버지가 있습니다.
이 아버지는 자기 아들이 어릴 때부터 귀신에 들려서 귀신이 이 아이를 어떨 때는 불 가운데로 집어넣고 어떨 때는 물 가운데로 집어넣고 이렇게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이 가운데 아버지가 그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찾아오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은 변화산상에서 내려오고 있는 길이었습니다. 와보니까 온 제자들이 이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도록 내기 위해서 아무리 힘을 썼는데 도저히 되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들의 믿음이 작기 때문인가요? 무엇에 문제가 있는 것이었을까요? 여러분, 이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고 그 예수님에게 달려옵니다. 그리고 이 아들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귀신 들려서 귀신이 이 아이를 불 속에 물속에 던지고 있는데 만약에 당신이 하실 수만 있다면, 당신이 할 수만 있다면 내 아이를 고쳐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답변이 무엇입니까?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이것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는, 이 믿는 자에게란 이 말씀은 어떤 개인의 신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것과 신념을 구별하지 못할 때가 있는데, 신념은 내가 믿고 나의 믿음을 얘기하는 거지만 우리는 믿음은 반드시 믿음의 대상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말의 그 용어의 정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믿음은 어떠한 사실이나 사람을 믿는 마음이다. 여러분, 믿음은 내 자신을 믿든지 아니면 누군가를 믿는 그 믿음을 믿는 마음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라는 것은 자기의 개개인의 그런 신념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당신이 할 수만 있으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할 수만 있는 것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만약에 너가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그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말이 이 말이 있습니다. 그 아버지가 하는 말이 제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해요. 제가 당신을 믿습니다. 당신이 이 아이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이 당신에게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이 무엇입니까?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제가 요즘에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좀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저의 의심과 또 저의 믿음 없는 것을 하나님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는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앞으로의 제가 또 꿈꾸고 있는 사역이나 앞으로 제가 보고 있는 비전이나 또 제가 앞으로 해야 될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저는 더 큰 것을 하고 싶고 더 큰 것을 바라보고 싶은데, 근데 제 안에 그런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 이것은 나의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은 바로 우리의 이 믿음은 누구로부터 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이 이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신뢰할 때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믿는 자에게는 여러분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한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그 베드로에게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라고 얘기했을 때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만약에 주님이시라면 저를 불러서 저도 물 위를 걸어오게 하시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라고 하셨잖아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베드로가 믿음으로 그 발걸음을, 그 물 위에 발걸음을 두게 된 바로 믿음의 시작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믿음으로 여러분 그 파도 위에, 그 바다 위로 올라섰을 때 그는 그 바다를 걸을 수 있게 됐던 것이죠. 물 위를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믿음에 고장이 생긴 거예요. 어디서 고장이 생겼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그 말씀, 예수님 당신이 말씀하셨고 당신이 오라고 하시면 저는 갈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이, 이것이 삐걱한 거예요. 무엇을 보면서? 환경을 보면서, 바람과 파도를 보면서 그의 믿음이 여러분 의심으로 바뀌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의 이 모든 신앙생활의 모든 이 그 작동은 무엇으로 되느냐면 믿음과 의심이에요. 여러분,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걸어갔다가 그의 시선이 어디에게 쏠렸느냐 하면 이 바람과 파도에 시선이 빼앗김으로써 그는 즉시 어떻게 됐습니까? 천천히 빠진 것도 아니고 즉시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럴 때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저를 구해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우리의 시선이 항상 바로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고정되어야만 우리의 이 믿음이 올바로 작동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있었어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때 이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도 그의 귀신 들린 딸이 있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바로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의 구주로 오신 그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그는 그 믿음을 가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방인 우리들에게도 바로 이 유대인의 이 왕이시고 또 유대인의 구원자이시지만 바로 저분이 모든 이방인들의 빛이 되시고 빛으로 오셨다라는 그 사실을 수로보니게 여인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우리의 딸을 고쳐달라고 무릎을 꿇고 간청할 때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냉정하게 대하시는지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자녀에게 줄 떡을 개들에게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수로보니게 여인은 거기서 물러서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만하면 수로보니게 여인은 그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거둘 수도 있어요. 하지만 수로보니게 여인은 끝까지 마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음식을 먹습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통해서 전 세계에 구원을 주시고자 하시는 그 계획을 정확하게 읽은 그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수로보니게 여인이 바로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시선을 고정시켰을 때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 믿음이 어떻다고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 네 소원대로 되리라. 네 딸이 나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열두의 혈루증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옷자락만이라도, 그 옷자락에 내가 손을 대기만 해도 이 병은 떠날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은 누구에 대한 믿음입니까? 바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었어요. 그는 예수님의 뒤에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어요. 여러분, 그러자마자 즉시, 여러분, 모든 성경은 즉시 이루어지게 되죠. 즉시 그의 병이 다 사라진 것을 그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찾으셨고, 그리고 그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보면 이 수로본 이 열두의 혈루증 여인의 그 믿음, 개인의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바로 이것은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주님을 향한 바로 그 주님에 대한 그 믿음을 온전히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너를 깨끗게 하였다, 너를 낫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평안히 가라. 그리고 이제 너의 모든 이 병은 이제 끝이 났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선언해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혈루증 여인의 그 병이 떠나고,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혈루증 여인과 이렇게 대화를 하는 동안에 그를 정말 데리고 왔던, 만나고 갔던 야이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에게 그 집에서 사람이 왔어요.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젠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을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은 그 이야기를 엿들었어요. 그리고 야이로에게 옆에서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뭐라고 하셨어요? 믿기만 하라. 여러분, 누구를 믿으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너의 시선이 이전에 그 딸이 죽기 전에 내가 나를 바라보고 나를 믿고 왔던 것처럼 이제 비록 이 딸이 죽었다 할지라도 여전히 두려워하지 말고 바로 그 믿음을 끝까지 가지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마르다가 있었죠. 마르다는 자기 오빠 나사로가 죽고 그리고 그 나사로를 무덤에 이제 묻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에게 말합니다. 그 굴에 돌을 옮겨 놓으라는 것이에요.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보면 겨자씨와 같은 믿음, 그것은 바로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 여러분, 이 똑같은 말씀이 마가복음 11장 23절에 있어요. 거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지나가시다가 그곳에 열매가 있는지 보셨는데 열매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무화과 나무에게 말합니다. 이제부터는 너에게서부터 어느 누구도 열매를 먹지 못할 것이다. 그 다음날 가보니까 그 무화과 나무가 죽어버렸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이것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산들을 명하여 옮겨라 하면 바로 그것이 옮겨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대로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본질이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겨자씨의 믿음은 바로 이 비유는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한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그분은 누굴까요? 성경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고 믿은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서 4장 18절에서 25절에 보면 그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어요. 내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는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그는 되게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받았지만 그가 100세가 되고 자기의 몸이 죽은 것 같음도 알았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았지만 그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이 아브라함은 정말 믿음의 조상이었어요. 그는 자기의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은 것을 알았지만 그는 믿음이 도리어 약해지지 않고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도 제가 이 성경을 보면서 아브라함은 나이가 들고 정말 모든 것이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을 때조차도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었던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주신 이 약속을 바라보고 그는 얼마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비록 모든 상황이 이렇게 안 좋아져 가고 있지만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약속을 이루실 것인지 그것을 바라보고 믿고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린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겨자씨의 겨자씨와 같은 그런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결코 환경에 의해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브라함에게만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로마서 4장 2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여러분, 누구를 믿는 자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하나님을 믿는 것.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정말 믿음이라면, 여러분 믿는다면 이 믿음 속에 여러분 거하셔야 돼요. 오늘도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한 것처럼 우리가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고, 그리고 그분을 이 사랑을 믿는 이 믿음 속에 우리가 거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이 올바로 작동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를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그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하나님, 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시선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시선이 그분에게만 고정된다면 우리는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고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것을 우리는 받을 수 있는 이 담대함을 우리는 가지게 될 것입니다. 왜 아무도 아멘 안 하세요? <laughs> 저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예, 정말 여러분 맞습니다. 아브라함의 이 믿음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이 믿음의 시작이고 또 믿음의 결과가 끝까지, 이 믿음의 이 본질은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송사하겠습니까? 여러분을 의롭다고 선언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정죄하시겠습니까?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분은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겠습니까? 바로 죽음이나 사망이나 이 세상의 생명이나 어떤 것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에 우리는 그 긍휼하심을 믿고 또 그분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날마다 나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에게도 우리의 저 사람은 믿음이 참 좋아, 저 사람은 믿음이 없어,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믿음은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믿음은 본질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 비록 우리가 어린 아이들이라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린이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저는 저 뒤에 우리 주일학교 애들이 앉아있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 애가 좀 앞에 앉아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예. 정말 우리 어린 아이들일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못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모든 믿음으로 우리가 행할 때 모든 그 믿음의 결과는 무엇이냐면 믿음의 열매는 겸손입니다. 나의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신뢰는 오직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오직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은혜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믿음의 열매는 겸손이요 무익함입니다. 저는 무익한 종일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될 때 우리는 계속해서 믿음 안에 거하고 우리는 사랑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그 속의 내용과 표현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랑과 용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읽은 누가복음 그 17장 여러분 4절에 한번 볼까요? 만일 하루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얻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어떻게 한다고요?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으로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무엇인지 구할 때 여러분, 우리 속에 먼저 내 안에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이 있는가, 다른 사람에 대한 용서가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바로 우리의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한다고 한다면 우리 안에는 누군가를 대한 원망과 누군가에 대한 원한이 없어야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항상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너희 안에 누군가를 원한이 있다면 그것을 해결하라는 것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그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어떤 거리낌이 어느 누구에게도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믿음을 성장시키는 것이 있다면 첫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오직 주님에게만 우리의 모든 시선을 집중시켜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두를 사랑하고 어느 누구에게도 거리낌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 그렇다면 우리는 책망받지 않고 우리가 담대함을 얻고 그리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주님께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겨자씨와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